내일은 이월이나
자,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사람의 생식세포 분열에 대해서 또한 생식기관에 대해서 소개를 해봤습니다. 맞습니까?
예.
자, 오늘 백칠십이 쪽에 보시면 여성의 생식 주기에 대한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남성의 생식 주기는요, 남자는 시도 때도 없이 정자 만들어냅니다.
<laughs>
주기 그딴 거 없습니다. 그리고 뒤 사춘기 때부터 뒤 죽을 때까지 생세포 분열 일어난다 했잖아요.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 다시 말하면 남자는 나이 칠십 먹어도 이 세 만들 수 있죠.
칠십에도 아빠가 될 수 있어요, 그럼.
예, 실제로 우리나라도 그렇고 외국에도
장어 많이 먹으면 그럴 수 있어.
아이, 뭐 장어야.
그 어차피 일반인들이야 일반적으로 알려질 일은 없죠.
너도 할 수 있어.
일반인들은.
명문 좋은 아들.
근데 이제
경종 <laughs> 의자 막.
일반인들 말고 연예인들 중에서 보면 뭐 대표적으로 누구 있습니까? 저 하정우 아버지 이름 뭐지? 김대
이정우요.
김대건? 뭐 김 뭐지?
에?
하정우 아,
하정우 아버지가
하정우 아버지가 하, 하씨
아버지가
김씨예요?
아니에요?
어?
하정우 하정우
하정우 아빠면 하씨 아니에요?
아니야, 하정우가 그 예명이거든.
본명이 김 김
어, 진짜?
하씨 아니고 그
개명이야?
어, 아니 아니 개명 말고 예명이라니까, 예명.
왜 예, 어, 예명인데?
개명 쓰- 쓰지만 너 창씨 개명한 거 티내지 마.
아, 뭐래.
그 내가 전원일기 나왔던 그 입술 두툼한 아저씨인데, 어.
그
예. 어쨌든 그런 사람인데 거의 칠십 대 갖고 지금 아들 봤어요.
<laughs> 진짜요?
어.
어, 하정우 그러면은 동생인 거네.
예, 그렇죠. 한 나이 한 삼십 살, 사십 살 가까이 차이 나는.
<laughs> 와, 미쳤다. 근데 뭐 하정우 돈 많으니까 뭐 키울 수 있겠지.
하정우가 장어를 그렇게 많이 먹었나?
아니, 하정우 아빠.
뭐 그, 그리고 뭐 외국의 할리우드 스타들도 뭐, 뭐 칠십 넘어서 아버지 된 경우들 있고요.
효도했네. 다른 의미로 효도했네.
그리고 외국의 이제 정치가들 중에서 이제 뭐, 예, 예.
아, 촬영 중이신가요? 어, 예.
특별 출연 물리 선생님.
어, 뭐.
저희 치약 때문에. 예, 예.
<laughs>
<laughs>
와요?
아, 잠시만요.
음,
와요?
아니, 아니야, 놔둬봐.
예.
놔둬봐.
응? 뭐야,
쉬어야, 쉬어야 돼?
몰라.
동생.
아싸, 쉬는 시간. 이걸 여기다 걸 수 있을까?
누, 누가 보는 거지?
상현이.
어.
어떻게, 어떻게 보이는지 봐야지. <laughs> 야, 너무 잘 보이잖아.
오 큐.
<laughs> 미친놈아. 중이냐?
우리 지금 좀 있어 밖에서 지학 보충 언제 할지 얘기하고 있잖아.
뭐야 이거 출입문 게이트야 뭐야?
어허.
네? 이분 누구시니?
여친 이름이다 이 새끼야. 니 없는.
박소연. 박소연 배우 아니야? 배우 박소연이. 아, 그 좌우로 정렬, 좌우로 정렬.
자, 조용히 하고요. 아, 시끄럽네. 또 왜 이렇게 시끄러워.
맞지?
좌우로 정렬 좌우로 정렬.
맞는데? 맞지 않아?
네, 일오팔팔까지 했어요.
자, 아이고 좀 인간들아. 이거 카메라 초점 잘 맞춰요? 맞춰졌어요?
네.
제가 아까 중지로 초점을 맞춰보긴 했는데요.
아니 뭐라는 거야?
잘 맞아요.
잘 맞춰져요? 자, 여성의 생식 주기에 대해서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때문에 나가신 거예요?
디아 도가.
예, 뭐 그런 게 있네요. 자, 일단
뭐?
응, 우리랑 관련 없잖아.
그러니까.
아니 걔네들
아, 시끄러워. 저 중이들 얘기니까 신경 끄고요. 여성의 생식 주기에 관련되는 호르몬을 만드는 곳이 크게 두 군데가 있겠습니다.
형성층
뇌하수 <laughs> 뭐라고요?
뭐라고? 니 뭐라고 했어?
형성층 얘기.
식물인데 그건?
왜 그래? 뭐 아무 뭐 아무 소리나 하자는 거야? 뭐야? 어?
아, 좀 거리감이 느껴진다 갑자기.
상당히 이 도, 이 동영상 보다가 지금 무시요? 두려워하겠다. 뇌하수체가 있겠고요. 난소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호르몬에 영향을 받는 것으로 자궁이 있겠죠. 일단 먼저 월경이 일어난 뒤에 하겠습니다. 뇌하수체에서 난소한테 에프에스에이치라는 호르몬을 내보내게 됩니다. 에프에스에이치는 여포 자극 호르몬이라는 이름을 써요.
했던 것 같은데.
예, 했죠. 그때, 그때는 저 훨씬 더 두꺼운 그리고 쓸데없는 내용까지 훨씬 더 많은 이런 놈이었습니다.
아 근데 그거
백칠십이 쪽의 얘기였습니다.
아, 아, 네.
백칠십 페이지는 지난주에 했지 않습니까?
맞아요. 근데 여기서도 나오고.
에, 몰라요. 음. 여포 자극 호르몬 또는 뭐 생식선 자극 호르몬이라는 이름을 쓰기도 하는데요. 어, 우리가 여성의 생식세포 분열할 때 여성은 감수체 일 분열 직전의 단계를 가지고 태어난다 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알겠나요? 즉 여성은 난원세포는 태아기 때 가지고 있고 요 세포 이름이 제일 난모세포인데요. 제일 난모세포를 가지고 태어나 있어요. 그리고 사춘기가 되면서 여포 자극 호르몬이 나오면서 말 그대로 여포가 자극되는데요. 제일 난모를 둘러싸고 있는 요 놈을 여포라 하고 있습니다. 이 여포가 점점점 자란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포가 점점 자라는 것을 이렇게 저희 좀 그림상으로 만들어 볼게요. 여포가 자라면서 예, 요런 식으로 준비시켜 볼게요. 이해됐습니까? 이 여포가 자라는 과정에서 난소에서는 두 번째 에스트로겐이라는 에스트로겐, 아 옛날에 에스트로겐 했는데 요즘에 발음을 영어식으로 해서 에스트로겐 이렇게 발음을 하게 되겠습니다. 에스트로겐이라는 호르몬이 나오겠습니다. 이 에스트로겐은 자궁내벽을 발달시키고요. 이렇게 난소에서 요놈이 이제 배란이 되고 새로운 수정을 이르게 만들고 싶었거든요. 근데 또 다른 배란이 일어나면 안 되잖아요. 또 다른 여포가 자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에스트로겐은 일종의 음성 피드백적인 특징으로서 에프에스에이치를 줄이게 됩니다. 에프에스에이치가 안 나오게 된다는 뜻이면 무슨 뜻입니까? 하면 새로운 여포가 자라는 걸 막아달라는 거죠. 얘가 자라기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 왕이 왕자들이 여러 개, 여러 명 왕자들이 있다면 그 왕자 중에 한 놈에 집중을 해갖고 걔가 이제 정권을 다음에 물려받아야 돼요. 왕권을 물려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게 되는 와중에는 나머지 왕자들을 어떻게 한다? 쳐내야 되겠죠. 그런 형식이 되는 거지. 이해됐어요? 에프에스에이치를 억제시킵니다. 에프에스에이치가 억제되는 동시에 엘에이치를 발달을 엘에이치의 호르몬, 엘에이치라는 호르몬이 나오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엘에이
엘에이치는 뭡니까 하면 뇌하수체에서 또 다, 나오는 또 다른 호르몬인데요.
엘에이
또 다른 호르몬인데 삼 번 엘에이치가 나옵니다. 이름은요. 이름은 황체
호르몬.
형성 호르몬이에요. 황체 호르몬이 아니라 황체 형성 호르몬이에요. 황체는 뭡니까 하면 요놈 이름이 뭐였다고? 제일 난모세포인데요. 이랬습니까? 이 제일 난모가 감수 제일 분열해버리면 감수 제일 분열해버리면 큰놈, 이놈이죠. 얘 이름이 뭡니까 하면 제이 난모예요. 이랬어요? 제이 난모가 빠바방 하고 티 나오도록 해달라는 겁니다.
물론 제이 난모 옆에 조그만한 뭐도 있다? 조그만한 뭐도 있다? 제일 극체도 있겠죠. 그래서 제이 난모와 같이 제일 극체도 같이 튀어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는 거예요. 이 과정이 뭡니까 하면 난자가 튀어나오는 배란이에요. 황체 형성 호르몬이라는 것은 결국엔 배란을 촉진하는 호르몬이다 라고 쓸 수 있겠습니다. 이해됐습니까? 엘에이치 황체 형성 호르몬은 배란 촉진하는 호르몬입니다. 그렇게 배란되고 남아버린 이 부분이 뭡니까 하는 거예요. 여포에서 배란되고 남아버린 이 부분이 황체예요. 그래서 황체를 형성하겠다는 것은 여포에서 제이 난모가 튀나가는 배란하고 남은 황체를 만들어달라, 황체 배란을 해달라는 호르몬이라고요. 여기까지 이해되겠습니까? 되겠나요? 어차피 황체는 난소 쪽에 있습니다. 되겠나? 그래서 네 번째, 이제 이 황체에서 나오는 호르몬이 있겠네요. 아까 말했지만 황체 형성 호르몬과 황체 호르몬은 다르죠. 이해됐어요? 황체 호르몬을 뭐라 부릅니까 하면 프로게스테론인데요. 자, 황체 입장 생각해봐. 힘들게 배란했던 이놈이 정자와 만나서 수정이 되고 자궁에 착상되어서 태아가 되기를 원할 거잖아요. 이랬어요? 그렇다면 프로게스테론, 황체에서 나오는 이 호르몬은 어떤 생각을 하겠습니까? 일단 자궁 내벽을 더더더더 발달시키겠습니다. 자궁 내벽을 더 발달시키면서 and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또 다른 놈이 나오면 되겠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왕자를 모시는 뭐 아씨 왜 하필 내관이지? 뭐 그, 그 신녀라 하자.
신영.
그 차라리, 차라리 신녀가 낫겠다. 아, 네.
첩. 첩이라니 씨.
자, 내가 신녀야. 뭐 아니면 내가 뭐, 아 그래 내관 하자.
넷이요, 넷이.
내가 내 내시 하자. 그래. 예씨 진짜.
잘라.
응. 아, 이, 이 왕이 어, 어 이제 이 왕자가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 왕자가 이제 세자 책봉을 받은 게야.
네.
그지? 다른 왕자 쳐내는 과정 이거 추가로 세자 책봉 받았잖아.
네.
이제 이게 그대로 잘 자라가지고 왕 끽 죽고 상황 끽 죽고 나서 얘가 왕 하면 아사비야 할 거 아니야.
네.
왕 모시는 내가니까 그 다음에 얼마나 더 내시로서의 권력이 더 크겠어. 그지?
다른 아직 안 자란 왕자가 다시 왕제로 자라는 걸 보고 싶어?
아니요.
아니지.
김희빈이네.
그러니까 또 다른 난자가 만들어진 걸 그걸 꼴 보고 싶은 생각은 없을 거예요.
장희빈 아니에요?
어떻게 해야 될까?
죽여요.
새로운 난자가 만들어지고자 하는 에프에스에이치 억제시키고 새로운 티 나올 놈도 억제시켜야 되겠지.
엘에이치도
이해되시겠어요?
근데 에프에스에이치는요, 에스트로겐에서 하나 줄, 줄이고 저기서도 줄여요?
예, 그렇죠.
두 번 줄여요?
없어지진 않죠?
계속.
어,
그래서 어쨌든 에프에스에이치는 줄어들어 있는 상태인데 에프에스에이치가 또 나오면 결국엔 상황이 또 이제 후궁 하나 꼬드겨갖고 새끼 하나 더 나오면 어, 될 거 아니야.
죽여야죠.
심지어 이게 만약에 내가 이제 모시던 왕이 왕자가 후궁의 후궁 소실이야. 근데 정궁, 다시 말하면 중전한테서 아주 어린아이지만 태어났어. 그러면 어떻게 돼?
광해군.
그러면 이제, 이제 뒷가땅이 가짝 나오는 거지. 그 여러분들 그 뭐지?
나라가 망해.
그 좀비 나오는
킹덤.
킹덤.
어 거기서 보면은 이제
아, 맞아요.
아주 어린아이지만 뭐였어? 정궁에서 나온 거잖아. 그러니까 자기는 후궁에서 나와있고.
밀리는 거죠.
그치, 밀리지.
그거의 대표적인 예가 광해군 아니에요?
내가 역사는 국사는 좀 잘 몰라가지고
연성대군자.
근데 광해군은 뭐 결국엔
말입니다.
광해군이 서른 살 서른 살이었는데 걔가 그 후궁 소실이어가지고 근데 그 딱히 그 그게 없으니까
망했잖아.
음.
왕 대, 왕 되려고 했는데 영창대군 있잖아요. 걔가 태어나가지고 영창대군을 선조 선조 왕 하려고 했는데 이게 갑자기 임진왜란 터지니까 어쩔 수 없이 광해군을
음. 음.
왕을 하려면 생명과학을 잘해야 되네요.
태자로. 음?
아니 어쨌든 비유가 그렇다는 거예요.
뭐래.
비유가. 내가 이제 뭐 그 선조의 뭐 적풍이 뭐 누구 되는지는 잘 모르겠으나 어쨌든 어 조선시대 왕들도 뭐 그렇게 한 게 뭐 결국엔 조선시대의 어떤 여자의 일생이라는 것은 결국엔 애 낳는 기계잖아요. 뭐 실제로는. 그게 조선 초정도까지는 뭐 그나마 조금 했는데 중기 넘어가면은 뭐 사회가 안정화되면서
근데 그럼 뭐 계란이 두 개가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어 난소가 두 개 다 되는데 원래는 한쪽에서만 티 나와야 되는데 잘못해서 두 군데서 티 나오면은 이란성이 되는 거죠.
그러면 그거는 에프에스에이치가 덜 억제되거나
아니 아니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두 개가 이렇게 나온 게요.
아 그런 거예요. 아,
이게 시차를 두고 보름간에 두고 그렇게 되지는 않아요. 물론 재수없게 그렇게 되는 경우도 없잖아 있겠으나 어 일반적으로 그렇게 두 개가 동시에 배란돼서 이란성이 되는 거죠.
시간차 공격.
어,
일란성은 하나가 배란됐는데 그게 수정된 뒤에 난할하는 과정에서 두 개로 나눠진 그런 케이스가 되겠고요.
두 개, 두 개가.
그래서 프로게스테론 입장에서는 이놈이 수정되고 착상하고 태아로 자라기를 원할 테니까 자궁내벽이 발달되기를 계속 유지시키려고 하겠고 새로운 놈이 튀어나오면 안 되겠다고요. 에프에스에이치와 엘에이치를 억제시킬 수가 있었겠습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월경, 첫 월경 시작한 날로부터 자궁 내벽이 허물어지면서 월경이 일어난 뒤에 이제 다시 점점점 자궁 내벽이 발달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다가 첫 월경 시작일로부터 십사 일째 배란이 일어납니다. 그럼 배란이 일어나기 전까지 여포가 자라고 있는 시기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여포기라 불러요. 배란 또는 배란기 아주 짧은 시간이 한번 있고, 그 다음부터는 황체기라는 이름을 쓰는데요. 자궁내벽이 더더더 발달되게 그렇게 주, 그렇게 자궁내벽이 더더 발달되도록 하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때 이 황체의 운명이 이 황체의 운명이 착상이 되느냐 되지 않았느냐. 착상이 안 된다 면은 이 황체가 퇴화합니다. 아이씨, 이 왕이라고 이제 어? 하려고 했는데 이게 제대로 왕, 저, 뭐야, 세자의 직분 제대로 못해가지고 병치가 돼갖고 왕이 너씨 나가 뭐 이런 식 됐든지 했겠죠. 어쨌든 황체가 퇴화됩니다. 자궁내벽이 허물어지네요. 자궁내벽이 허물어진다. 어디서 많이 듣던 얘기죠. 예. 다시 새로운 월경기가 일어나겠네요. 황체가 퇴화되니까 프로게스테론의 양이 줄어들겠죠. 프로게스테론 양이 줄어들다 보니까 자궁내벽이 허물어지면서 월경이 일어나는 요렇게 운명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제대로 착상이 됐어요. 그러면 황체가 계속 유지되면서, 그렇다면 계속 프로게스테론을 내면서 임신을 유지시킬 수가 있었습니다. 황체가 유지되고 그래서 프로게스테론이 계속 계속 나오는 과정에서 결국엔 임신이 착상됐다면 임신했다 하잖아요. 임신이 유지시킬 수 있었겠습니다. 물론 출산 때까지 계속 프로게스테론 내놓지는 못하고요. 한 삼 개월, 이, 삼 개월째, 이, 삼 개월째 태반하고 바톤 터치를 합니다. 다시 말하면 프로게스테론을 태반에서도 내놓거든요. 그래서 황체가 수정된 뒤에 이, 삼 개월쯤에 황체는 퇴화하고 그때 태반하고 프로게스테론을 내는 거예요. 이제 바톤 터치하는데 그게 바톤 터치가 잘못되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죽어요.
태반에서 프로게스테론 내놓을 준비를 아직 덜 됐는데 황체는 어 이제 내가 그만할래, 은퇴할래 해버리면 자궁내막이 떨어져 나오네요. 유산되는 거죠. 그래서 임신은 오히려 그 이, 삼 개월째가 위험하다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 프로게스테론 바톤 터치가 잘못되는 경우들이 좀 있어서 그렇습니다. 오히려 뭐, 뭐 칠 개월, 팔 개월 뭐 이렇게 되면은요, 뭐 그냥 뭐 편하게 계속
그 정도, 그 정도, 그 정도면 날 준비할 때 아니에요?
맞아, 십 개월째는
어 정확하게는 구 개월 조금 걸립니다. 십 개월까지는 안 걸리고요.
아 그래? 응?
예.
근데 사람들이 십 개월이라 많이 말하죠.
그냥 퉁 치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 일 년이라고 퉁 치는데요. 뭐 태어나자마자 이, 열, 태어나자마자 이 년 했다고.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만약 우리나라 나이로 이제 그 십이월 말쯤에 태어나면은 뭐 벌써 하룻밤 지나면 두 달 했지만 실제로 착상되고 시작한 것은 채 일 년이 안 됐다 뭐 그런 경우도 생기겠죠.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여포기, 배란, 여포기, 배란 또는 배란기, 황체기, 그리고 월경기, 그렇게 사이클이 대략 한 이십팔 일 정도를 기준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 호르몬, 뇌하수체에서 나오는 호르몬 두 종류, 그리고 난소에서 나오는 어, 두 종류 호르몬, 그리고 그 순서, 기능 이런 것들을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그냥 생짜로 외우는, 외워도 됩니다만 내가 아까 얘기했다시피 내가 황체 입장이라면 어떤 거야, 내가 이제 여포 입장이면 어떤 건지 그런 것을 생각해서 내가 만들, 내가 품고 있던 이 제이난모가 배란되고 수정되고 착상되길 바라는 마음이라고 하면 이 얘기들이 쉽게 들어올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그러면은 목표는 항상 제이난모 착상이에요.
제이난모가 수정되고, 이때 수정되면 이제 감수체 이분의 일이 나죠.
아, 수정되는. 네,
수정되고 그 다음 착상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게
그 마음이 이런 거죠.
근데 왜 여포기는 누가 붙인 거예요? 여포라는
약간 약간 그 뒤도 돌아 뒤도
삼국지 여포 같다.
에이, 그런 건 아니고요.
돌아보지도 않고 돌진하는
예. 한자를 봐야 되겠지만은 포, 뭐 포대기 뭐 이런 뜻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같을 여.
같을 여야.
나중에 한자를 한번 찾아보세요. 여포라고.
여포 치면은 삼국지가 나와.
그 그거 그 삼국지 그 적토마에서 칼 든 것밖에 안 나와요.
그 뒤에 더 있, 보면 있어요.
지금 내가 지금 녹화돼서 그렇지 안 그랬으면 직접 보여줄 거 아니에요.
녹화 켰어.
자, 백칠십이 쪽과 삼 쪽 정리 한번 더 보십시오.
이십삼 초까지 가요?
예, 어차피 계속 이 얘기예요.
백칠십삼 초까지 끝났잖아.
이거예요. 지금 나온 레벨 얘기하고 있잖아요.
고온기, 저온기, 고온기, 저온기 안 배웠는데.
에이, 좀 해봐봐 있어봐. 조금 있으면 할 거야. 그것도.
아, 오케이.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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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제 엘에이치 논란 터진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진짜.
엥? 뭐야?
엘에이치 몰라?
음. 엔에이치, 엔에이치는 알아.
농협이고 그거는.
아, 무슨 드립들을 개다니고 진짜 씨.
아니 엘에이치를 몰라?
아니, 요, 요 당속 중이 중사 왜 이래? 아, 얘, 얘네들 오기 전까지 니들 열심히 공부했잖아. 왜
아니 엘에이치를 몰라?
내 기억이 왜곡된 건가? 너, 너희 셋이 있을 땐 한참 공부 열심히 하더만.
엘에이치를 모르는 게 더 심각한 거죠.
엘에이치가 뭐야?
모르는데. 네.
어?
석주야, 아, 니들 오기 전까지 이 세 명 진짜 엄청 공부 열심히 했었어.
네? 저희, 저희 탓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 지원이 잘못.
그렇다고 해서 예, 석주 와서 석주가 뭐 한참 떠드는 거 아니고 얘네들이 혼자 이상하게 뭐, 어, 신입생 버프 받은 거야? 뭐야?
엘에이치.
아니 도대체 무슨 일이야 이 도대체.
영상에 있는 성현이는 알 것 같은데.
엘에이치가 뭐야?
그 투자 그 그런 게 있어. 그, 그 논란이 많은.
찾아봐야겠다.
아, 엘에이치 한동안 엄청 이슈였었는데.
아, 몰라요, 몰라요.
선생님은 아시죠?
예, 예.
응. 선생님이 아셔.
아니, 네가 계속 딴 얘기를 하니까 그런 거 아니야. 아, 지금 보니까 네 잘못이네.
어쩌라고.
자, 정리 좀 됐습니까?
아니에요.
씨, 제대로 읽어보지도 않으니까 그러지, 시기들아.
아니요.
저 지금 이번에 헌책 읽고 있어요.
나보다 빨라. 아, 엘에이치에 꽂혀가지고 나오지를 못하고 있어.
지금 백칠십삼 쪽에 여러 가지 그림들을 하면서요, 뇌하수체에서 나오는 호르몬의 피크, 그리고 난소에서 나오는 호르몬들의 피크 등을 보고 있는데요. 그 와중에 보니까 기초체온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기초체온을 보면 배란기를 피크해가지고 올라가는 이런 그림을 볼 수 있습니다. 체온이요.
오.
체온이 고온기 때는 결국에 뭐가 나오고 있습니까? 라는 생각을 해본다면 프로게스테론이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황체. 어,
즉 황체기 때 프로게스테론이 나오고 있을 그때 일반적으로 체온이 조금 더 높아요.
오.
황체기 때 그거 하면 안 되겠다.
그럼 열재고도 열 안 채지.
그러니까 황체기 때 열재면 안 되겠다.
아니, 요즘 같은 세상에.
요즘 같은 세상에 황체기 때 열재면 큰일 나겠다.
아, 아이고, 아이고. 아, 이 개드립들은 도대체 어디서 씨.
아니 요즘 코로나인데 열나면 그 출입도 못하고
아니 근데 그러면은 황체기 때 열나면 온도가 더 높아져요?
거의 막 사십이 도 가는 거 아니야?
저 뭐 열날 뭐 예를 들어서 감기에 걸렸다는 이럴 때 말입니까?
네.
예, 그렇죠 뭐.
막 사십이 도까지 올라가는 거 아니야?
근데 저, 저, 최저일 때 삼십육인데 최고일 때 삼십칠을 넘어. 근데 되게 많이.
그러니까 삼십육 점, 삼십육 점 오 도에서 뭐 큰 차이 나진 않는데 어쨌든 상대적으로 저온기와 고온기로 구분해 볼 수 있겠다는 거예요.
남자는 고온기 없어요?
남자는 생식 주기 자체가 없어. 주기장창 만드네.
근데 매일매일 만들잖아.
이 주구장창 만드는 거를
매일매일
아 그럼 매일매일 뜨거워?
멈추면 어떤 일이 벌어져?
매일매일
끝나요.
결혼을 못하는 거지 뭘 끝나요.
결혼을 할 수 있지.
아니지, 그 뭐냐. 할 필요가, 아, 뭐지? 할 필요가 없어진대.
뭔 소리야? 할 필요가 할 수 없는.
아니,
아니지, 할 수는 있지.
아니 왜 개드립이 내가 좀 참전해야 돼 이거?
할 필요가 할 수가.
아,
그치 할 수, 할 수는 있겠다.
네, 할 수 있지.
결과는 안 좋겠다.
어지러워.
아, 아, 그래요.
<laughs>
남자는 맨날 고온기예요?
아니, 맨날 공이 그냥.
나 저체온도 나와.
대체 이걸 상대적으로 나타내는 건데 생길 수가 없잖아.
남자 생식 주기가 나와가지고 그딴 거 없어. 이 사춘기부터 주구장창 뛰 죽을 때까지 생세포 분열한다니까.
장어 먹을 때 고온기.
아,
참 개드립을.
아, 얘 이상해. 얘 어디 이상한 것만 봐가지고.
니보단 아니야.
뭐래.
다 정리됐습니까?
장 아니요. 선생님 백칠십삼 조까지 읽으시라면서요.
예, 빨리 빨리 좀 읽어. 개드립이나 치지 말고. 이씨.
아 치, 치면서도 읽고 있어요.
얘가 얘가 문제인 것 같아.
내가 봐도 그래.
아.
이거 프로게스테론 그래프하고 기초체온 그래프랑 비슷한 것 같은데요.
방금 전에 얘기했잖아. <laughs> 그래서 프로게스테론 때문에 올라간다고.
아니 그 아니 그거 말고도 딴 쪽을 비교해봐도.
그래서 얘기했잖아. 방금 얘기했잖아.
근데 왜, 왜 월경기 초반에는 기초체온이 높아요?
네가 얘기할 때 뭐 하다가. 프로게스테론이 이제 살짝 떨어지고 있는 와중이어서 그래요.
근데 또 다시 올라가는데.
엄청 거의 뭐 비트코인인데요.
뭐 뭐가
아니 여기 기초체온 이쪽 부분 엄청 높아요.
안 돼.
이제 막 이거 이걸 다시 붙인 거잖아.
아.
아, 아 여기서부터 이제 다시.
아휴.
그럼 여기 필요 없는 거잖아.
아.
했습니다.
자, 문제를 풀겠는데요.
그럼 다시 읽어야죠.
백팔십구 쪽,
<laughs> 아니, 문제는 다 못 풀어요.
백팔십구 쪽에 십오 번부터 시작을 해서요.
에?
근데 뒤에 하나 더 있는데요?
어?
맞아요.
아니, 그래서 얘기하잖아요. 십오 번부터 시작해서
네.
민폐.
음,
어, 기초 체온 나왔다.
백구십삼 쪽에 이십칠 번까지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다 할 수 있겠고요.
십오 번부터요?
다만 이십 번 문제는 이제 수정된 뒤의 얘기니까 이십 번 문제는 빼고 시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뭐 엔간하게 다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끝까지 다 풀어요?
이십구 번까지 풀어야 하지 않았습니까, 내가?
십오 번부터 뭔 말을.
아, 이십칠 번까지 풀으라고 했잖아요.
이십칠 번. 네.
어, 말했지만 배란이라고 한 것이 감수체 일 분열 상태로 내보내는 거예요.
어.
알겠습니까? 감수체 이 분열 언제 한다 했지?
네.
감수체 이 분열.
착상되고.
아, 웬 착상이야. 정자의 침입이 있어야.
아,
수정되고 아니에요?
그래. 잘못. 수정대고가 다 정자가 들어가냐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수정은 이미 감수체 이 분열이 마친 뒤하고 정자가 만나는 게 수정이고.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그치, 그치. 음.
풀어?
그러니까 다시 읽어야 된대요. 문제를 보면.